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아브라함의 마지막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눕니다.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삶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합니다. 언젠가는 우리도 이 과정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죽음을 맞이해야 할까요? 죽음의 질이 가장 높은 영국에서는 좋은 죽음을 네 가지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익숙한 환경, 가족, 친구와 함께, 존엄, 존경을 유지한 채, 그리고 고통 없이 죽어가는 것. 이것이 좋은 죽음의 조건입니다. 같은 죽음이라고 할지라도 좋은 죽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삶을 살았던 아브라함의 마지막은 좋은 죽음의 모범이 됩니다. 첫째, 그는 장수하고 평온하게 삶을 마쳤습니다. 아브라함은 장수의 축복을 누리며 후회 없이 만족한 삶을 누렸습니다. 둘째, 그는 하나님께 되돌아갔습니다. 아브라함의 죽음은 최종 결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에서 누리게 되는 영원한 삶에 대한 새로운 출발점이었습니다. 셋째, 그는 후손 번영의 약속을 성취하였습니다. 본문에 언급된 족보처럼 그의 후손은 매우 번성했는데 이는 하나님의 약속에 따른 결과였습니다. 넷째, 아들 이삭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갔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이 언약의 후손인 사랑하는 아들 이삭에게도 그대로 계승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렇듯 아브라함의 마지막은 슬픔과 허무가 아닌 만족과 축복이 가득한 좋은 죽음이었습니다. 유종의 미를 거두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모두에게 공평하게 다가오는 죽음 앞에서 우리는 과연 만족스럽고 행복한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오늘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는 죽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날이 다가왔을 때 후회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도록 아브라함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영원한 축복의 길에 설 수 있는 아름다운 죽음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마지막까지 변함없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